오늘 말씀의 제목은 화면에 나오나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또 죽게 하지 말라. 누가 하신 말씀일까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또 나로 하여금 죽게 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가 정한 게 아니라 속회공과에 나와 있는 대로 일정에 따라 그대로 말씀이 준비되어 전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세 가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째, 성령이 임하기까지의 과정이 있어요. 성령 충만만 외치지 말고 어떤 과정을 통해 성령이 임하시는지 그 과정을 살펴야 되고요. 그리고 성령을 주신 목적이 있잖아요. 목적을 알지 못하면 여러분 그 목적대로 바르게 쓰지 못해요. 그 다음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적용되는 말씀이 있겠죠. 우리가 풀어야 될 신앙의 숙제가 뭔지 이런 것까지 해서 오늘 세 가지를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모인 이들에게 성령이 임하기까지의 과정이 있습니다. 우리 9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오순절 마가다락방 사건을 얘기하기에 앞서 오늘 사도행전의 중요한 스토리 중에 하나가 1장 9절 말씀, 말씀을 마치고 그들이 보이는데 올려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그러니까 첫 번째 나오는 게 말씀을 마치고, 요 얘기는 지금 당장 베다니에서 예수님이 마지막 제자들하고 작별 인사 나눈 곳이 베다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집 없고 가난한 자들의 뭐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그곳에서 작별 인사를 예수님이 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때 말씀을 마치시고 라고 이야기하지만 요 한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여러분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clears throat> 다 말씀으로 가르치는 사역을 감당하셨죠. 말씀으로 제자를 부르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말씀이 실제인지 아닌지를 병든 자를 고치는 과정을 통해 귀신을 내쫓이는 과정을 통해서 지금까지 가르쳤던 모든 예수님의 말씀이 생명이고 빛이고 진리인 것을 입증을 하셨잖아요. 핵심이 말씀으로 하셨다는 이야기죠. 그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말씀으로 가르치는 사역을 하신 것이죠. 말씀을 풀어 가르치시고 증언하여 가르치셨고, 그럼 무엇에 관한 말씀이었겠습니까?
오늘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성경을 보는데 진짜 묵상을 하다 보면 2시간 3시간이 그냥 가요. 왜? 그 말씀 한 구절 한 걸 집중해서 보다 보니까 졸릴 틈이 없어요. 그 말씀을 그렇게 봐야 돼요. 그렇게 집중해서 보다 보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죠. 이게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3장 2절 말씀에 보니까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천국은 마치, 천국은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 천국을 의인화시켜서 예수님 자신을 설명해 놓으셨다고. 아, 천국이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구나. 아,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 자신을 얘기하는 거구나. 여기서 눈치를 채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 일은 아버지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예수를 믿는 일이라고요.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개념 정립이 바르게 되어야지 신앙생활에도 멀리 돌아가질 않아요. 믿는 일에 충실하면 그게 하나님의 일이거든요. 믿는 일에 충실하다 보면은 자기 부인이 되거든요. 믿는 일에 충실하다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거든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믿는 일이, 아들을 믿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뭘 가르치셨냐면 하나님 나라 일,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을 계속해서 가르치신 거예요.
아멘.
요거를 가르쳐야 목회고, 요거를 가르쳐야 목양이고, 요거를 배워야 신앙생활이고, 이거를 해야 하늘에서 상급과 면류관이 있고, 이것을 해야 일용할 양식이 내게 떨어지는 거고, 그게 바로 성경 얘기 아닙니까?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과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을 믿는 일이 하나님 나라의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야 구원이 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사도행전 성령 충만에 대한 얘기를 하지만 그걸 논하기 전에 그 이전에 뭐가 있었다고요? 말씀을 가르쳐 줬다고요. 그 말씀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였다고요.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뭐 했어요, 제자들이? 사도행전 1장 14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기도가 있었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가르치는 사역을 충분히 잘 감당하시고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승천하시고 빠이빠이 하시고 그 다음에 약속하신 대로 오순절 마가다락방 사건이 일어난 거잖아요. 모여서 기도할 때, 그죠? 말씀이 있었죠. 그 다음에 기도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이들에겐 합심기도가 있었습니다. 말씀은 제껴놓고 합심기도만 해. 이거 순서가 틀린 거란 얘기죠. 우리는 90%가 말씀을 배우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요걸 잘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그리스도 예수가 어떤 분인지 알고요. 그분의 일이 뭔지를 알고요. 그분의 마음을 본받기를 힘써야 되고요. 요 일을 하다가 모여서 기도했다는 얘기예요. 그 말씀이 선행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들에게는 그 가정 속에 합심 기도가 있었고, 그 다음에 보니까 constantly in prayer라고 되어 있잖아요. 끊임없이 기도가 있었지. 기도했잖아요. 그죠? 끊임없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합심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그 전에 뭐가 있었다고요? 충분한 말씀에 대한 가르침이 있었다고요. 교회의 핵심 사역이 뭐예요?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이라고요. 말씀을 배우는 사역이라고요. 앞으로 3월 달부터 T 성경대학을 할 텐데 제가 그 나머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권의 책을 다 봤는데 책이 너무 좋아요. 목사님 저도 보니까 자세히 몰랐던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 3과를 후딱 제가 다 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아침에는 이제 아침에 이제 설교 준비 끝나고 또 다른 책도 봤는데 다 내용이 좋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성도는 끊임없이 배움의 자리에 앉아 있을 믿습니다.
아멘.
언제까지? 부르심 받을 그날까지. 장로 은퇴했다고 나는 빠이빠이, 그럼 신앙에 퇴보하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그냥 말씀 앞에 앉아 있는 거예요.
아멘.
그죠? 목사님들은 가르치기 위해서 준비하시잖아요. 끊임없이 가르치고 끊임없이 배우고 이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자, 말씀이 있었죠. 기도가 있었죠. 셋째로 뭐가 임했다고요? 성령이 임했다고요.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여기만 focus on하고 있었어요. 중요한 게 뭐예요? 그 앞에 말씀이 있었고 그들이 기도하는 과정들이 있었고 그 과정 속에 성령의 충만하게 임했고 선행된 행위들이 있었다는 거, 신앙의 행위들이 있었다는 걸 늘 잊지 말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여러분 우리에겐 성령 충만도 어려운 일이지만 그 충만을 유지하는 법도 어려운 거잖아요. 은혜를 받았는데 또 그걸 잃어버리잖아요. 은혜도. 세 번 부흥성회를 할 건데 우리는 미리 잃어버릴 걸 예견하고 또 이렇게 부흥회를 참여하잖아요. 유지하는 법이 그만큼 쉽지 않고 어려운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방법이 있어요. 따라서 합니다. 묵상, 묵종, 묵생. 묵상은 말씀을 깊이 사랑하는 그런 그 신앙의 행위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 아침마다 앉아서 주구장창 말씀을 사랑해서 묵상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송이꿀보다 달고 정금보다 귀하고 어린아이가 젖을 먹는 것처럼 열정적으로 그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랑하되 우리의 모습이 그래야 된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생활이 바로 묵상 생활이고요. 묵종은 뭡니까? 주신 말씀 깨달게 하셨던 거 있으면 즉시 우리가 깨달아 순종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게 묵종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삶 전체가 묵생인데 묵생은 뭘까요? 주야로 묵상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24시간을 하루 주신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고 계속 묵상하며 걸어가고 한번 그걸 깊이 생각해보고, 그죠? 잠을 잘 때도 묵상할 때 그 말씀을 되뇌이면서 기도 한번 해보고 그 말씀을 또 하루 살아가며 순종도 해보고, 이게 바로 묵생인 거죠. 묵상, 묵종, 묵생. 이것이 성령을 소멸하지 않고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마태복음 4장에서 뭘로 이겼습니까? 말씀으로 이겼잖아요. 신명기 말씀 응용해서. 말씀 속에 우리 마음속에 영혼의 신비에 말씀이 생명으로 각인되고 새겨져야 그런 삶이 가능한 거죠. 어떤 시험을 만날 때, 문제를 만날 때 여러분 묵상생활 한 사람은 말씀이 떠올라요. 묵상생활 한 사람은 그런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마음이 담대해져요. 든든해집니다. 마음에 흔들림이 없고 요동이 없어요. 따라서 합니다. 내가 사랑한 말씀이 내 영혼을 보호합니다.
내가 사랑한 말씀이
내 영혼을 보호합니다.
아멘.
그렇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주의 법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말씀 있었고 기도가 있었고 성령이 임재하셨고 그 다음에 이들에게는 뭐가 임했을까요? 은사가 임했잖아요. 우리 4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게 하기 시작하니라. 성령의 하시는 일이 이거였습니다.
언어들로 말하게 하시니라. 이 언어들이라는 말이 헬라 원어로 글로사예요. 글로사. 헬라 원어로 글로사. 그래서 이거는 방언이란 뜻도 있고요, language, 언어라는 뜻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들에게 방언을 주신 목적이 있어요. 따라서 합니다. 너희가 죽인 예수가 다시 살아나셨다.
다시 살아나셨다. 아멘.
이것을 증언하라고 방언을 주신 겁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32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래 증인이로다.
이로다. 아멘.
그래서 말씀은 그것만 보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봐야 돼요. 아, 방언을 주신 이유가, 이런 은사를 주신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일이었구나. 그래서 성경 66권 전체가 다 핵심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해서 이야기하면 다 답이 되는 거더라고 보니까. 여러분, 은사를 주시면 반드시 목적이 있습니다. 은사 주신 목적을 알지 못하면 그 은사를 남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 잘 닮으라고, 그래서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하고 낮아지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이런 목적들을 정확히 알면 우리가 이 목적을 향해서 신앙생활하는 과정 속에 내 신앙의 현주소가 어디인지, 내는 그 목적을 잘 이루었는지 이런 걸 가늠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목적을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의 마음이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모인 이들에게 성령이 임하시기까지 순서 과정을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성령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살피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죠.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성령을 주신 목적은 예수를 증언하는 일입니다. 성령을 왜 주셨다고요? 예수님 자랑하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일이 성령 주신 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며 그들에게 방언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나라 언어들로 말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에 나오죠. 각기 다른 언어들로 말하게 하시어서 너희가 죽인 예수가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소식을 전하라고 방언을 주신 겁니다. 왜 예수님이 부활 소식을 전해야 될까요?
사람들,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머릿속에 예수는 십자가형을 통해서 이미 이 세상에서 존재하지 않는 분이야. 죽으셨어. 사망을 이기신 분이 아니야. 세상 사람들에게 머릿속에는 그런 기억으로 예수님이 기억되고 있다고요. 근데 그 예수가 증거되고 예수의 복음이 전해지려면 죽으신 예수가 사람들에서 살아나셨다는 사실이 증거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모든 은사를 지금 방언의 은사를 통해서 이 일들을 하시도록 주님께서 그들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풀어야 될 신앙의 숙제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 살아나셨어요. 근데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인데? 그럼 이 말씀을 듣던 우리에게는 숙제가 있어야 되겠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왜 죽임을 당하셨습니까? 부활하신 이유가 죽으셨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왜 돌아가셨습니까? 우리가 죄를 지어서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죽인 겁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 돌아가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시는 예수님을 죽음의 자리로 내몰지 말아야 됩니다. 다시는 죄를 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시지 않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죄를 끊어버려야 됩니다. 다시는 죄가 우리를 올가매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를 올가매는 인생의 3대 제약이 있죠. 그게 마태복음 4장 4절에서 9절 말씀이 나오잖아요. 따라서 합니다. 돈 사랑, 정욕, 교만. 동그라미 팍팍 해놓으시고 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뉴스 매체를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정은 목사님도 말씀하셨듯이 살인의 일들이 있었잖아요. 어젠가에. 그렇죠? 돈 사랑, 정욕, 교만. 모든 죄 문제는 이 세 가지에서 비롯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또 다른 죄가 생겨나고 또 다른 죄가 생겨나고 결국은 살인까지 이어지고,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인생의 발목을 붙잡는 3대 죄악의 아킬레스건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신앙의 발목을 잡습니다. 여러분, 인생사는 다 이 세 가지 문제가 결부되어 있습니다. 돈 사랑, 정욕, 교만. 이 세 가지 문제가 인생을 꼬이게 합니다. 여러분, 아나니아 삽비라는 이 돈 문제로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졌죠.
가룟 유다는 은 30에 진리를 팔아먹었죠. 돈 문제입니다. 또 야곱의 아들 유다는 이 정욕 때문에 인생이 꼬였습니다. 그래서 며느리 다말을 범했지 않습니까? 또 다윗은 잘 나가다 이 정욕 시험에 무너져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서 칼이 떠나가지 않았고요. 그래서 그의 아들 암논이 그의 딸 다말을 범하는 근친 상간이 일어났고, 이로 인해 다말의 오라비 압살롬이 암논을 칼로 살해하는 일이 벌어졌지 않습니까? 또 교만한 인생이 잘 되는 일은 없습니다. 교만하여 기고만장하던 하만은 자기 끼에 자기가 죽임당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르드개를 매달아 죽이려고 세워둔 그 나무 기둥에 자기 자신이 목 매달려 죽는 신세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렇듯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처럼 세 가지 문제에 다 걸려 넘어집니다. 무슨 문제라고요? 돈 문제, 정욕 문제, 교만 문제, 세 가지. 여러분, 요즘 30대 부부가 이혼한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 돈 문제. 두 번째, 배우자의 외도. 셋째, 성격 차이. 이 세 가지가 30대에 이혼하는 이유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성도가 중간에 낙오하는 이유 세 가지가 또 있습니다. 돈과 정욕과 교만이 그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돈에 약합니다. 또 정욕에 약합니다. 교만에 약합니다. 여러분, 교만이 뭡니까? 나를 내려놓지 않음 때문입니다. 나를 죽이지 못함 때문이고, 그래서 이는 교만과 맥이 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돈 문제, 정욕 문제, 교만 문제, 마태복음 4장 얘기 똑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도 이 세 가지 시험을 오직 뭘로 이기셨다고요? 말씀으로 이기셨다고요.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성도가 되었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서 이 말씀으로 살겠다고 작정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4장 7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10절 말씀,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우리에게는 풀어야 될 신앙의 숙제가 있습니다. 사람은 진리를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로 돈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배웠어도 말씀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돈을 이길 수 없었던 것처럼, 사람은 진리를 사랑하지 않으면, 말씀을 사랑하지 않으면 여러분 어떤 방법으로도 돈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 따라다님이 곧 말씀 사랑이 아닙니다. 예수님 따라가는 딴 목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 순종이어야 말씀 사랑입니다. 배움이 묵상으로 이어져야 말씀 사랑입니다. T 성경대학이 묵상으로 이어져야 말씀 사랑인 겁니다. 예배가 묵상으로 이어져야 말씀 사랑인 겁니다. 예배가 묵상으로 이어지는 삶을 살아야 말씀 사랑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봉사와 찬양, 이 모두도 말씀 사랑과 결국은 결부되어야, 연결이 되어야 말씀 사랑이고, 그 흔하디 흔한 돈의 유혹과 이 죄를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이기길 원하십니까? 말씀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또 사람은 말씀을 사랑해야 정욕을 이깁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을 사랑했기에 요셉은 보디발 아내 유혹을 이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사람은 부부간의 성격 차이는 내가 죽으면 해결됩니다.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 붙잡고 살면 속에서 불이 나서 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지식을 붙잡고 살았던 나아만 장군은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 요단강에 내려가 7번 몸을 씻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속에서 불이 나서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몸을 돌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말씀 앞에 자기를 내려놓지 않으면 자기 표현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성격 차이로 이혼한다는 말은 불에 태워도 한 줌의 재만큼도 안 되는 그런 분량에 자기 생각과 자기 경험과 자기 지식을 붙잡고 살기에 서로 안 맞게 느껴지는 거 아닙니까? 나이가 70, 80이 되어도 부부간의 갈등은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생각과 경험과 지식 다 붙잡고 살기 때문에, 내려놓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성인들의 블랙홀이 있습니다. 성인들의 블랙홀. 타인의 말을 귀 기울여 잘 듣지 않습니다. 듣고도 고치지 않습니다. 자신을 바꾸지 않고 오히려 타인을 바꾸려고 합니다. 올라가면 올라갔지 절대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풀무에 들어가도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미워하면 미워했지 절대로 사랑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성인들의 블랙홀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겸손은 낮아지는 겁니다. 겸손은 죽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낮아졌지 않습니까? 모르드개는 악인 앞에서 죽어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겸손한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 사랑하다가 이 세 가지의 시험을 이기고 저 밑에 겸손한 자리까지 내려가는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빌립보서 2장 1절 3절까지 말씀 천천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게 우리가 풀어야 될 신앙의 숙제요, 신앙의 과제입니다. 이걸 잘해야 예수님을 다시 못 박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해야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귀한 말씀을 들었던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여러분 모든 시험들을 이겨내는 은혜가 있어지기 원하고, 결국은 진리이신 예수, 진리의 말씀 붙잡고 사랑하며 살다가 여러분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이 임하시기까지의 과정이 있었고 성령을 주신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3년 6개월 동안 예수님의 가르침이 있었고 그 가르친 말씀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한 기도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씀과 기도가 있은 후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재하셨습니다. 또 성령의 임재 후에 예수님의 부활하신 소식을 전하라고 방언까지 선물로 주셨습니다. 성령과 은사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라고 주셨음을 이 시간 알았습니다. 오늘 초대교회 성도님들처럼 우리도 말씀 앞에 앉는 법부터 배우길 원합니다. 기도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우리가 배우기 원합니다. 성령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죄 올무에 빠지게 하는 돈 문제, 정욕의 문제, 교만의 문제를 이겨내고 그리스도를 배워 온유와 겸손을 배우고 예수님의 마음을 마음에 품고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어두운 세상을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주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